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오늘은 구글 클라우드 프린트 서비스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에서 일반 가정용 프린터로 프린트를 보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프린터가 아니고 일반 PC에 이제 연결이 되는 그 평범한 프린터에 프린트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실 일은 PC 쪽에 크롬 브라우저로 들어가셔갖고 주소창에 이렇게 크롬 디바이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기를 추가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곳에서 프린터 추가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자신의 PC에 등록되어 있는 프린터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다른 부분들 제거하고 본인이 갖고 있는 프린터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준비가 끝납니다. 너무 간단하죠? PC 쪽에서 이렇게 준비만 해주시면은 이제 스마트폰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일반 가정용 프린터로 프린트를 할 수 있는 준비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직접 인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사진이 하나 떠 있는데요. 그곳에서 인쇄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프린터 선택이 나오죠. 프린터에서 아까 선택했던 엡손 프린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설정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설정하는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프린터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클라우드 프린터를 사용할까요? 확인. 일반 PC에서 보내는 거에 비하면 처음에 시작하기까지 이제 반응 시간은 다소 지체되는 경향이 있지만 이렇게 정상적으로 프린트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동일한 와이파이 상에서만 이런 이제 작업이 가능할까 싶어서 이번에는 스마트폰의 설정을 와이파이를 끄고 LTE 환경으로 바꿔보았습니다. 물론 이제 이 프린터가 연결된 PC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구글 크롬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우측 이제 상단에 보시면은 메뉴가 있는데 공유를 선택을 하시면 인쇄 버튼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고요. 지금은 이제 한 페이지짜리니까 그렇지만 여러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하셔갖고 원하는 페이지만 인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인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인쇄를 해서 그럴까요? 와이파이 상에서 처음 인쇄했던 시간보다 이번에는 훨씬 빠르게 프린터 쪽에 반응이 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빠르게 인쇄가 잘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구글 클라우드 프린트 서비스를 이용해서 아주 쉽고 간편하게 어느 곳에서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프린터에 프린트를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